안녕하세요. 이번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북악스터디 우수사례 공모전에 참가하는 팀 마울입니다. 마울은 마음을 울리다의 줄임말로 소프트웨어를 통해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여 모두를 감동시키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알파 프로젝트, 학생 주도형 산학 프로젝트, 학예, 동계 인턴 등 여러 실무 경험을 쌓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실무 능력이 뛰어나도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코딩 테스트를 거쳐야 합니다. 첫 관문인 코딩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면 면접까지 가는 것도 불가능한데요. 또한 면접을 가서도 자료구조, 씨에스, 알고리즘 등 칠판에 직접 적어서 그 개념들을 설명할 줄 알아야 합니다. 취업을 위해 여러 가지를 준비해야 하기에 가장 첫 관문인 코딩 테스트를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마울 팀원들은 총 세 명으로 이 학년 한 명, 삼 학년 한 명, 사 학년 한 명입니다. 모두 다른 학년이지만 알고리즘 구현 능력 향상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딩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 모든 학년에 걸쳐서 비슷한 고민을 하는데요. 그만큼 코딩 테스트가 가장 큰 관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팀원별 구체적인 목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최지연 학우는 이번 스터디를 통하여 여러 유형의 알고리즘 문제를 접하고자 했습니다. 코딩 테스트에 대한 부담감을 덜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은 장수미 팀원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풀어야 하는 코딩 테스트에 자신이 없어서 알고리즘 풀이를 위주로 공부하고 싶다고 목표를 밝혔습니다. 다음은 이재영 학우입니다. 처음 보는 알고리즘 문제를 봤을 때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무기를 가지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각자 비슷한 목표로 코딩 테스트를 대비하고 싶어 했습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북악스터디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스터디의 목표를 정하고 스터디 방법을 논의했습니다. 그 다음 애니어그램 상담을 통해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고 본격적으로 주차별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하면 교수님과의 면담을 진행하며 한 학기간 진행한 스터디들을 돌아보았습니다. 팀 스터디를 진행하기 전에 애니어그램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알아야 문제없이 팀 스터디를 잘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여 집단 상담을 신청하였습니다. 결과로 이재영 학우는 가슴형, 최지연 학우와 장수미 팀원은 머리형이 나왔습니다. 특히 팀원들을 생각하는 이재영 학우의 평소 모습을 생각하니 결과가 딱 들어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부 사항으로는 최지연 학우는 육 번 충성가, 장수미 팀원은 오 번 사직가, 이재영 학우는 이 번 조력가가 나왔습니다. 서로 같은 주제에 대해 토론하며 이렇게 다르게 생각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팀 스터디를 진행하며 지켜야 할 규칙들 몇 가지를 말하며 상담을 종료하였습니다. 이번 상담을 통해 서로를 먼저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 프로젝트를 통해 서로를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상담을 통해 새로운 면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학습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팀원들이 서로 다른 학년이고 처한 상황이 다르다는 점을 고려하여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바로 메타인지를 활용한 학습법인데요. 하나의 주제에 대해 한 사람이 먼저 공부하여 나머지 두 사람에게 설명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특정 알고리즘에 대해 충분히 이해가 된 상태가 아니면 남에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설명을 하지 못하면 스터디를 진행할 수 없으므로 본인이 맡은 주제에 대해 더 책임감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주차별로 개념 공부와 실제 구현을 진행하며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한 학기에 걸쳐 학습했습니다. 마지막 주차인 구 주차에는 박하명 교수님과의 면담을 진행하며 활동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간단한 알고리즘부터 복잡한 알고리즘까지 단계별로 알고리즘을 하나씩 정복하였습니다. 스터디는 개념 공부, 기본 알고리즘 구현, 백준 문제 풀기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자신이 맡은 알고리즘에 대해 설명을 하며 개념 공부를 진행하였는데요. 자신이 맡은 파트에 대해서는 설명까지 제대로 할 수 있으니 기술 면접 준비도 함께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해당 알고리즘을 직접 구현하고 백준 문제를 풀며 마무리했습니다. 개념만 공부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문제까지 직접 풀어봤다는 점에서 하나의 알고리즘에 대해 더 제대로 이해하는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코딩 역량 테스트의 출제자이신 박하명 교수님과의 면담을 진행하였습니다. 평소 알고리즘을 공부하면서 궁금했던 점에 대해서 질문을 준비하였습니다. 알고리즘 공부 방법, 코딩 테스트 준비 방법, 알고리즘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의 어려움 등 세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알고리즘의 특정 유형에 대해 공부할 때 그 개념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해결책을 고려하지 않고 풀게 되는 문제점에 대해 질문을 드렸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유형을 하나씩 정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특정 유형을 정해놓고 해당 유형에 집중하여 연습하는 저희 팀의 공부 방법이 좋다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 질문드렸는데요. 알고리즘 공부 자체는 일상처럼 하는 것이 좋으며 코딩 테스트만을 목표로 하는 경우에는 전략적으로 단기간 집중하여 공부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유형의 알고리즘 문제를 접했을 때 언제 힌트를 보고 언제까지 풀이를 보지 않고 풀어야 하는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교수님께서는 본인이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지에 따라 다르다며 유형을 파악하고 푸는 것을 연습 중이라면 답지를 보지 말아야 하지만 특정 유형에 대해 학습 중이라면 막힌 유형에 대해서는 바로 답을 확인하고 학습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평소에 알고리즘을 공부하면서 내 공부 방법이었는지 의문이 드는 경우가 많았는데 박하명 교수님과의 면담을 통해서 궁금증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학기 동안 북악스터디를 진행하며 알찬 시간을 보냈는데요. 각자의 소감을 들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 마을의 최지원입니다. 저는 이번 북악스터디 활동이 첫 북악스터디 활동이었는데 저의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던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의 스터디 주제는 알고리즘 공부 그리고 코딩 테스트였는데요. 평소에 혼자서 공부할 때에는 시작하는 것조차 어려웠지만 팀원들과 함께한다는 점과 북악스터디에 참여했다는 사실 자체가 저에게 있어서는 큰 동기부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활동을 진행하면서 애니어그램이나 교수님 면담 등으로 팀원들이 서로 어떤 사람인지 더욱 잘 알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더 친해진 것 같아서 정말 이번 활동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 마울의 장수미입니다. 이번 북악스터디를 통해 알고리즘 공부와 코딩 테스트 준비에 꾸준한 시간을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특히 빠른 시간 내에 주어진 문제를 완벽하게 풀어내야 하는 코딩 테스트에 자신이 없었는데요. 주차가 지날수록 스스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애니어그램을 통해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도 보냈는데요. 팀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팀원 간에 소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또한 박하명 교수님과의 면담을 통해 우리 팀의 알고리즘 공부 방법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힘들기도 했지만 함께 공부하니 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팀 마을의 팀장 이재영입니다. 사실 컴퓨터과 전공인 학생이라면 다들 한 번씩은 알고리즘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 봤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전공 공부와 과제, 대외활동으로 인해 우선순위가 밀려 시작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북악스터디는 알고리즘 공부 시작을 할 수 있게 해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같이 할 팀원을 구하고 애니어그램 검사를 통해 서로의 유형을 파악하여 더욱 원활한 스터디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과의 면담으로 실제 취업에 필요한 알고리즘 능력과 코딩 테스트 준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북악스터디는 주제였던 알고리즘 능력뿐만 아니라 팀과의 소통, 협업 등 다양한 방면에서 많은 걸 얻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팀 마울의 한 학기 알고리즘 스터디 활동을 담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북악스터디를 주최한 교수학습개발센터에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